안녕하세요. 가입 해주세요. 이거는 끝난다. 뿅!
응.
어디가?
또 뭐가 들어갔나요? 오, 먹을 것 같은데 또 젤리야? 안 돼! <laughs> 젤리맨이 젤리를 먹는데요. 이건 뭐예요?
이거 뭐지?
젤리를 먹으려고 그랬군. 방금 아이스크림까지 먹었는데. 아빠 아이스크림 다 뺏어 먹었죠?
여기가 멜론맛, 여기가 딸기맛. 다시 여기 젤리 보이게. 먹방. 근데 됐어. 요.
<laughs> 그거 쫓아가는 거야? 그 누구지? 으뜸이?
요.
띠용?
아빠 해봐.
아, 싫어.
영.
<laughs>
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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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나 안 보이게. 먹으세요. 먹으세요.
냠냠냠냠.
먹으세요.
2개 남았다.
응? 안 돼, 안 돼.
엄마의 침공이야, 엄마의 침공.
엄마의 친구이에요. <laughs>
안 돼.
왜 이렇게 먹을 거 없어? 응, 응, 응.
이게 뭐야? 물음표예요?
응, 뭐?
응?
짜란.
5번.
뭐예요?
공격하지.
이제 뿅.
뿅.